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Escape the Backrooms Together 같이 하는 게임이고 아직 개발이 다 안 돼가지고 얼리 액세스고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플레이가 따로 있네 여기도. 나 참고로 Escape the Backrooms 이제 혼자 끝까지 깼었는데 이번에는 같이 한번 투게더로, 이게 더 그래픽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어, 뭐야, 뭐야.
오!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 똑같은 거
어휴, 이 그래픽 왜 이렇게 좋아, 이거.
같기도 하고 근데 조금 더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백룸 처음 해보시죠?
예.
그럼 앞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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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눌렀어 너도 혹시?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어.
<laughs> 아, 우리 세대는 앉기 C지. 나도 C 누르고 깜짝 놀랐네.
아, 컨트롤이네.
컨트롤이야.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길 찾기 게임. 어떡하냐.
어? 저 벽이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이렇게 하면 길이 뚫려.
<laughs> 어?
이렇게 점프하면 길 뚫려서 보여.
오!
반대쪽.
오! 아니 이런 버그를?
아니, 벌써 이런 버그를 찾았다고?
이거 근데 보이는 걸로 뭐, 어? 왜? 어? 어디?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어?
어! 도망가!
저 뭐야, 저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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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기억엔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에라이 씨.
어? 아, 왜 이렇게, 여기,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넘어가지지?
없어졌는데?
어? 아닌데, 여기 분명 자빠져야 정상, 아, 뭐야? 어? 어? 아, 죽은 거예요? 아, 진짜 아예 다르네? 아, 목표가 있네.
응? 아, 올로 떨어졌어, 얘. 아씨.
아니야, 떨어지면 안 돼.
여기.
아니야, 가지마. 아, 어서오세요.
뭐야? 나 죽은 거야?
예, 그렇더라고요. 제가 했던 거랑 좀 다른데요, 선생님? 아예 다른 게임인데요?
개 무서워.
<laughs> 큰일 났다. 씨! 아, 씨. 아, 지명아! 지명아! 안 오는데? 요만큼 달렸다고 안 쫓아와? 개꿀인데? 근데 얘 어디 갔어요? <laughs> 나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오! 아! 씨, 존나 무섭다, 이거. 몇 개 모았는지 볼까 뜨나? 3개? 아, 얘 벌써 2개 먹었네. 고수잖아. 아, 얘 안 해봤다 그랬는데? 근데 왜 가까워지는 것 같지?
무법으로 달려.
아!
응, 나만 아니면 돼. 응, 나 아니야. 내가 안 쫓겨? 어? 어? 아니, 불도 꺼진다고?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나 못 달려, 나 못 달려. 아, 제발. 가까워져, 가까워져.
어? 죽었나? 어, 불 켜졌어. 뭐야? 제물로 바쳐가지고 불 켜준 건가? 이러면은 제물로 바칠만 하지. 개꿀이지 그냥. 불까지 켜주고. 한 명 더 보낼까요? <laughs> 아니, 아, 하기 싫어. <laughs> 아, 하기 싫어. 아, 탭 4개 더? 함정의 스마일러 녹화. 함정 안에 스마일러가 누구야? 이러면 잘 보이냐고 물어볼 것 같은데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심리적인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뭔가 잘 보이는 것 같고 그래요. 어어어어! 아!
이거 뭐 때리는 거 없나?
<laughs> 아, 뭘 때리고 그러십니까? 같이 쫓기는 처지에. <laughs> 아, 저기 있다.
뭐야? 쟤. 어? 얘 아닌 거 같은데? 얘 자가 아닌 거 같은데? 아씨. 씨발, 씨발. 아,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왜?
아, 뭐야.
<laughs> 개꿀잼이고요.
이거 때리는 키 없나?
<laughs> 두 개만 더 먹으면 된다. 알람이 뭐야? 어? 응, 나 아니야. 오, 먹었다, 먹었다. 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씨. 야, 나 5개 먹었어. 이 새끼 3개 먹었네. 아, 진짜. 집에 가. 어. 집에 가. 엘베로 가야 돼. 집에 가. 뭐가 나온다. 집에 가. 나 무서워. 살아있지? 너라도 엘베 가면 안 되냐? 점프하면 되겠지? 점프! 아, 아니!
어?
<laughs>
너 왜 여기 있어?
나 방금 발 헛디뎌서 죽었는데 너도 똑같이 죽었어.
너도 헛디뎌서 죽었다고?
어.
패트와 매트 아니랄까봐 씨. <laughs> 우와 제발. 으차. 아, 네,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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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어? 못 건너오나 본데? 어? 못 오죠? 못 오죠? 킥? 못 오죠? 바보죠? 그래봤자 철사 종이 인형이죠? 아이 쉽네. 응, 못 넘어와요. 아이 캐리했다 이러면은 나 아까도 내가 오 깜짝이야.
자바 공포겜 특 숨으면 가오부림.
<laughs> 팩트맨입니다. <laughs> 어? 와! 와! 씨발! 와! 깜짝이야 씨발. 어?
뭐 하세요, 아저씨?
너 왜 여기 있냐? 너 왜 여기 있냐고. 왜 항상 올 때마다 있는 거야 너?
네, 네.
어, 이번 다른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함정, 이게 함정 아니야?
아, 이게 쉽다 이제. 이거는 함정 녹화다. 함정 녹화. 이게 함정이야? 어, 됐다 됐다.
녹화했어.
근데 블랙아웃 중에 또 녹화해야 돼. 근데 불 꺼질 때가 블랙아웃인 거 맞지? 아까 이거 안 되던데?
근데 저거 원래 삐용 이 소리 안 나고 아예 불 꺼질 때가 있잖아. 그게 비상사태란다. 뭐야, 블랙아웃 아니야?
너 비상 그 이멀전시 쇼츠 그만 봐라. <laughs>
<laughs> 아니, 채팅창으로 계속 비상사태 해가지고.
그 쇼츠 중독이야. 또 도파민 중독이야. 도파민 중독. 비상사태 이러고 있네. 외국 노래로 들었을 때는 재밌게 들었거든요.
자바가 죽으면 먼저 가 있던 진혁이가 마중 나온다는 얘기가 있다.
난 그 이야기를 참 좋아한다. 아, 마중을 너무 잘 나와주는데? 오, 난가? 나 아닌가 보다. 야, 또 마중 나와 있겠네. 자, 들어가자. 과연 이번엔 누가 마중을 나와 있을지. 얘 지금 휘파람 소리 안 들리잖아요? 100% 죽었어. 왠 줄 알아? 얘는 이런 버튼이 있으면 참지 못하는 친구예요. 지금 휘파람 졸라 갈기고 다녀야 되는데 조용하잖아. 죽은 거야. <laughs> 아, 무조건이야. 무슨 게임을 하든 요런 버튼이 있잖아? 그러면은 연타예요, 연타.
아니 길이 하나밖에 없잖아. 됐다, 어떡해. 갇혔다. 나 구해주러 와줘. 듣고 있어? 씨발, 내가 마중 나가게 생겼네. 에? 우, 우, 어, 우, 우, 와! 개 같은 게임. 기절 상태야? 안 움직여져, 아예. 아, 맞네. 살아있으니까 내가 기절을 한 거겠지? 아직 마중을 나갈 준비가 안 돼 있는 거겠죠? 아니, 아니지?
왜?
오, 됐어?
여의도 불꽃 축제요? 아유, 그냥 앞에서 직관해버렸네. 어?
이 새끼 무슨 여의도 불꽃축제 요지를 하고 있어.
아니 왜 나 혼자 해?
난 뒤졌는데. 어? 다른 맵인데? 야, 화살표대로 가야지. 바닥에 화살표 있잖아요, 선생님. 아니, 주어진 길을 그냥 무시하고 바로 거기를 왜 뒤져?
뭐 먹을 거 있나? 뭐 방금 지키기가 있었는데? 곰팡이 핀 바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하나 버려.
그런 게 있어? 아, 진짜로 이 안에 지금 템 먹을 수 있는 거야?
바나나가 없는데? 아, 있었네?
지리네. 나 그냥 뒤져보는 줄? 어디가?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이 화살표 빼고 다 돌아다니는 거 보소? 가라 좀 이제.
여기 등을 맞대고 오른쪽을 본 다음에 째야 돼.
<laughs> 개웃기네. 시야 딱 이렇게 해놓는 거 봐 지금. 왼쪽 오른쪽 다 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
이런 데서 식물이 자란다고?
풀이 있네.
역시 식물의 힘은 위대해.
<laughs> 무서워서 별소리 다 하네.
뭐야? 어, 여기 뭐야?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다 온 거, 아, 여기서 온 거 아니야 얘?
어, 내가 온 곳인데 여기?
뒤에 화살표 따라가면 안 될까 한 번만? 드디어 가는구나.
무슨 어? Excite.
<laughs> Excite 씨.
Exit인가?
<laughs> Excite 지랄하네. 아, 너무 창피해. 우리 님 열지 말자, <laughs> 지명아. 어?
뭔데? 뭔데?
뭐야?
가볼까?
아래로 빠질 것 같은데 느낌이? 가면?
왜 가면 되는 건가?
오!
오!
오! 너 고수야?
캐리?
어? 어? 아, 비슷한. 비켜! <laughs> 비켜!
나가.
비켜봐! 비켜봐! 예.
더 갈 길 없어.
아이씨. 나 몰라!
문 닫아.
문 닫는다고? 야, 이씨. 아, 여기 뭔가 많이 본 맵인데? 이게 뭐야? 이게 백업 생성기인가? 길게 누르기. 아, 대바대인데? 뭔데? 오, 켰어.
어! 아이, 조용한 거 보니까 또 너야? 또 마중 나와 있어? <laughs> 빨리 발전기 돌려! 뭐 하고 있는 거야? 돌리고 있는 거야? 컨트롤 딱 초점 이렇게 맞추면 왼쪽도 보임. 어! 안 죽었다 얘. 야! 지명아?
어?
너 왜 안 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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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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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잠깐만. 야, 야, 빨리 등 뒤를 비춰. 서로 등 뒤를 비춰. 빨리 등 뒤를 비춰. 어.
왜?
궁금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어? 아니 있는데? 야, 야, 야. 아씨, 왜 너만 못 보냐고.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저기 봐봐. 나 보는데 봐봐. 나 저기 대각선. 너 왔던데. 저 봐봐.
오, 저 뭐야?
야. 근데 생각보다 물리치기 쉬운데? 우리 이거 돌려야 돼. 발전기 돌려야 돼. 오.
이 새끼야, 너 일로 와.
야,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인데? 야, 나 정신력 안 좋다. 하나만 빨리 돌리자. 하나, 하나, 하나.
나도 저한데? 잠깐만.
하나, 하나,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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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아니잖아. <laughs> 나 지켜줘.
아, 싹 빼졌다.
나 지켜줘. 나 지켜줘. 막 봐. 주변을 막 봐줘. 빵 봐줘.
와, 두 명 바로 봤죠?
두 명이야?
아!
야! 집에 가!
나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아직 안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 나 금방 올게! 기다려! <laughs> 미안해, 기다려줘.
두 명이었는데 세 명인가 봐.
세 명이라고? 켜졌다, 켜졌다. 살려줄게. 어? 너 왜 누워서 돌아, 막?
이걸로 애들 비치고 있어야지 못 오게.
지금 아침이야, 근데.
아, 불 켜졌어?
어. 근데 나 무서우니까 해줘. 근데 그거 알아? 붕대가 없어서 널 살릴 수가 없어.
그럼 나 뭐야?
너 터렛. <laughs> 넌, 어!
어?
비춰줘! 비춰줘!
내가 한 바퀴 그냥 싹 돌게. 어.
켰어, 켰어, 켰어. 저 발전기 다 돌렸어.
날 가.
출구 찾아야 돼, 출구. 갈게! 다음 생에 보자.
날 버리고 가.
<laughs> 미안하다. 지명아! 혹시 기어서 출구 찾아줄 수 없나? 어, 여기다. 어? 여기가 왔던 데 아니야? 어? 여기죠, 여기다. 맞아? 여기 맞아?
오! 나이스.
너 왜 또 여기 있어? <laughs> 야, 근데 왜 먼저 가? 어? 있어? 이 새끼 봐라. <laughs> 야, 빨리 나와. 아몬드 워터 찾으러 가게. 나 쓰러져 이러다가.
아, 오케이.
빨리 가서 찾자.
형이 찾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없다 없다. 달려 달려 달려.
깨토 깨토 깨토. 잠깐만. Blind enter 엔. 이거 어디 갔어?
어.
없네?
<laughs> 야, 씨, 같이 가.
야, 근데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
어디서? 뭐야? 이거 설마 열어야 돼? 어. <laughs> 이거 어떻게 열어? 이것도 열어야 되나봐. 아, 오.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반대로 가야지. 난 반대로 가야지. 으아! 아, 정신력 때문에 쓰러졌다. 다행인가? 저게 뭐야? <laughs> 저게 뭐지? 아, 깜짝 놀랐네. 아, 사람은 이래서 착하게 살아야 되나봐. 반대로 가야지? 이랬는데 나 쫓아와. 정비 통로에서 밸브 열기. 어, 밸브 열고 있다 얘 지금. 아니 개고수잖아. 근데 너무 졸려 나 지묘가. 아, 약간 피곤해. 어제 잠을 잘 못 자가지고 그런가? <laughs> 지묘가, 나 좀 졸리다. 아.
미친놈아, 나 죽어요.
야, 개빠른데? 뛰는 거? 아, 어떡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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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아, 나
아, 씨.